이방지의 검은 고려 전통검인가요? 네, 역사적 영감을 받은 창작형 검이지만 고려조선 초기 실전검의 요소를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방지의 검은 환도의 형태에 기초했으며 고려 말조선 초에 실제로 사용된 실전용 도검의 비율과 구조를 응용한 것입니다. 고려도검에서는 에스비에스에 실제로 이 검을 도안 및 납품하며 역사적 고증을 바탕으로 재현했습니다. 칼몸의 형상은 이도에 가깝고 자루는 한손 혹은 반손 양용형으로 말 그대로 실전 겸용 형태입니다.
육룡이 나르샤 이방지 이 해가지고 손잡이가 반대로 저바 및 육룡이 나르샤
왜 손잡이 끝이 뒤로 휘어 있나요? 이것은 고려 후기 조선 전기 무기의 한 특징으로 몽골식 곡도 또는 중앙아시아, 이슬람권 도검의 영향을 받은 구조입니다.
육룡이 나르샤 이방지 육룡이 나르샤 이방지 해가지고 손잡이가 반대로
손잡이 끝을 뒤로 휘게 만든 이유는 격렬한 베기 동작 시 손 빠짐 방지, 말을 타고 휘두를 때 안정감 향상, 동양식 곡도에서 흔히 보이는 전투 최적화된 실전형 손잡이 디자인.
저바 및
따라서 전투용 실전 검에서 매우 실용적인 구조입니다. 잘 벨 수 있나요? 예. 오히려 더 안정감 있게 강하게 벨 수 있는 구조입니다. 손잡이 끝이 뒤로 휘면 베기 시 원심력과 손바닥의 밀착력이 강화되어 칼이 손에서 벗어나지 않고 더 정밀한 컨트롤과 타격이 가능하게 됩니다. 실제로 고려도검에서 만든 재현검은 여러 베기 테스트에서도 높은 절삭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역사적 가치가 있나요? 그렇습니다. 고려도검은 단순히 소품을 제작한 것이 아니라 고려조선 초 실전 도검의 구조, 무게, 균형을 현대적 재료와 방식으로 재현하였습니다. 이는 문화재급 실전도 복원 사례로서 드라마 소품을 넘어 대한민국 도검 문화의 전통 계승으로도 평가될 수 있습니다. 이 칼은 고려도검이 에스비에스 사극 육룡이 나르샤에 납품한 이방지의 검입니다. 고려 말조선 초 실전 검술의 정수를 담은 이 칼은 실제 고려 환도와 몽골식 도검에서 영향을 받아 재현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이 검의 실전 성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손잡이 끝의 곡선은 손의 밀착력을 높여 격렬한 베기 속에서도 칼이 흔들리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단칼에 두 동강이 납니다. 곡선형 손잡이 덕분에 손은 고정되고 베기 힘은 칼날 끝까지 고스란히 전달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드라마 소품이 아닙니다. 고려의 전통과 실전성, 그리고 검술의 미학이 살아 숨쉬는 진짜 검입니다.
육룡이 나르샤 이방지 해가지고 손잡이가 반대로.